안녕하세요. 전 옐로티비 옐롯이고요.
안녕하세요. 전일로티비의 블롯입니다.
자, 오늘은 비행기 스토리가 있는 맵이라는데요. 한 판 한 판마다 스토리가 다를 거예요.
빨리 와봐봐.
여기로 들어갈 거야?
아니, 여기는 다 안 되고. 여기다.
여기로 들어가자.
에이.
여기 들어가. 자, 여기로 들어가시면,
아니, 저기, 저기. 아이.
오, 다 꽉 찼어?
응. 아니, 그거 초가 지나.
아닌데, 여기 있어. 여기, 여기, 여기 있어. 여기 있어. 여기로 들어가시면, 응, 어, 저기요?
아이고.
어, 응?
됐다.
됐다. 자, 이렇게 앉을 수 있는데요.
오!
앉다가 인원수가 다 차면은 비행기 안으로, 네, 티피 될 거예요.
아니야. 이거 숫자가 다 되면.
그니까, 사람 수.
아니,
아, 사람 수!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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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는 사람 수.
여기 더 해봐.
아니네. <laughs> 초네, 초.
아니잖아.
<laughs>
초잖아.
자, 이렇게 비행기로 순간이동이 됩니다.
붐붐. 내 자리는 어딜까?
저기요. 왜 화면이 어둡죠?
오, 됐다, 됐다.
어, 됐다. 자, 이렇게 이동됩니다.
응. 오, 디 십일.
오, 아까 비행기가 흔들, 에프 십사.
디 십일.
에프 십사. 사람도 없는데 아무데나 앉으면 안 되나?
디 십일. 디 십일.
디, 디 십이라. 난 여기 앉을게. 어, 여기 왜 안 앉아져?
아니야.
에?
아니, 저기 제일 뒤에야.
알았어, 알았어. 에프 십사.
에프 십사.
에프면 여기, 있- 어, F.
아니, 제일 뒤에 십사 있잖아.
아, 여기 있네. <laughs> 찾기도 어렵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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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랑 뭐지랑 가는데 이거 뭔 말이야?
음. 뭐야? 아, 왜, 킹 소리가 뭔가 푸시는 소리.
그래?
<laughs>
어?
어, 노래.
어, 노래.
노래 좋네.
노래 좋네.
노래 좋다고.
어, 저기요?
어, 자꾸 흔들리는데?
어, 흔들려? 어, 나는 저기 앞에 좀 가봐야겠다.
어.
무슨 일이 있는지 봐야겠어. 음.
나도 갈래. 응.
어, 저기요? 어, 가위 있다. 가위 이거 들 수 있나?
비상탈출! <laughs> 비상탈출할래. 어?
아니, 먹을래.
비행기가 좀 이상한데? 비행기 이렇게 생겼어. 저기요?
음.
비행기 좀 이상하게 생겼어. <laughs>
음.
쪽 안으로 들어갈 수 있나?
음. 어!
어!
나 피 나갔어!
어! 어! 무슨 일이죠?
어. 어, 내 머리.
흔들리고 있어요.
어.
저기요, 괜찮으세요, 다들?
어, 내 머리.
어, 어, 한 명밖에 안 앉아있네.
어, 내 머리. 내 머리. 어.
아, 자리에 앉아야 돼. 아니면 죽어.
응. 나 빨리 내려올래.
비행기가 이래서 자리에 앉아야 되는 거야. 알겠어?
응.
<laughs> 뭐, 에브리 보, 네? <laughs> 아, 기사님이 무엇이랑 말하는데. Hello, everyone with the...
Everyday.
어, 나, 나 샌드위치 줘.
오!
샌드위치, 샌드위치. 어, 주셨다.
샌드위치 줬는데?
샌드위치 줬다. 어, 잘 먹을게요.
오, 다 먹었다.
어, 어, 어.
음, 아침이었다.
두 입밖에 안 돼.
아니야, 난 백,
저기요, 샌드위치 더 주세요. 너무 작아요.
아니, 배고프다고요. 더 주세요.
맞아요.
으, 아줌마, 으, 아저씨.
<laughs>
응. 잠시만요.
어, 어, 왜 내가 말해? 어, 아니, 나, 아, 뭐, 나는 영어로 안 말해. 한글말로 한다고?
<laughs>
한글말로. 아니, 왜 이렇게 영어로 말하는 거야? 한글말로.
아, 나 이거 알겠다.
아, 밑에 제 얼굴이 떠있는데.
아, 이게 왜 흔들리냐고.
아, 밑, 밑에 제 얼굴이 떠있는데.
아, no!
아니, 왜 한국말로?
이거는 뭡니까?
한국말로 해주세요. 한국말. 한국말 몰라요?
오, 잠깐! 오, 육십 초!
어, 육십 초 다운? 카운트다운입니다.
아니, 어디로 탈출해야 돼?
오십. 어, 이거 열 수도 있다.
이거 죽어버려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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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죽어버려! 빨리 탈출하자! 오, 오!
내 짐 좀 챙겨, 아, 짐 안 챙겨도 어디로 가야 돼?
응. 오, 여기 그거 있어!
뭐, 뭐.
그거! 우리, 그 짐! 우리 짐이 있어.
아, 짐 챙기지 마! 우리 목숨이 중요하다고. 저기요, 비상탈출이요! 아!
음, 이 사람 거.
인터폰. 비비비비비. 안 돼! 난 이렇게 죽을 수 없어! 이게 죽는 엔딩이라니. 난 아직 젊다고. 아, 앉아있으면 돼.
아니야! 나 앉아있었는데 죽었어.
아니야, 괜찮아. 앉아있으면 될 거야. 하하하하.
아니야, 죽었어.
하하하하. 하하하하. 아니야, 죽진 않을 거야. 하하하하. 하하하. 아, 설마, 아.
오, 나 살았어!
아! 어, 비행기가 추락했어요. 끼용.
추락했는데 한 명만 죽었어.
<laughs> 비행기는, 어, 위험하다. 삐.